내전 중인 위험한 국가에 곧 폭파를 앞둔 고고학자 가치를 지닌 동굴이 있습니다 고고학자 스칼렛은 목숨을 걸고 그 동굴에 들어가죠 어차피 폭파될 동굴 다 때려부수고 들어가는데 그곳엔 그녀가 그토록 찾던 것에 실마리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빠져나온 스칼렛 그녀는 자살한 아버지의 뒤를 이어 <laughs> 그 m 는 세계의 학위 a n 은언 m a 지 포함한 6개 e 언어를 마 s 터한천 s 고 m e 자입니다 벤지와 그녀는 i 라돌즉 c 학자의 돌이라는 걸찾 a s 정을 r 큐멘터리 e 찍기 s t 하죠 a r l m s a s o t e e o r o e o r a e e a h i m f 그녀는 플라멜 비석의 문구를 해석하기 위해 언어학자이자 고고학자인 조지를 찾아가 팀에 합류시키죠. Hi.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I found the rose key, George. You did. 으흠. 그렇게 합류한 조지의 도움을 받아 비석에 적힌 글을 해석하는데, 스칼렛은 정말 무대뽀군요. 박물관의 전시품에 이런 짓을 하다니, 이건 좀 민폐 같네요. 하지만 일단 비밀은 밝혀졌습니다. 그렇게 두 명의 젊은 천재학자들은 비석에서 밝혀낸 비밀을 풀이하는데, 악마의 숫자는 666 아닌가요? 이들이 찾는 돌은 지하 113m 아래에 있는 걸로 추정됩니다. 어떻게 가죠? 카타콤이란 건 파리에 있는 약 600만 구의 시신이 납골된 거대한 지하 공동묘지입니다. 관광지이지만 10%밖에 밝혀지지 않은 거대한 미로 던전이죠. 많은 사람들이 호기심에 더 깊이 들어갔다가 나오지 못한 곳이기도 하고요. 워낙 숨겨진 길이 많다보니, 범죄에이용되기도 한다는군요. 그리고 지옥의 문이 있다는설도 있죠. 둘은 뒷세계에서 유명한 카타콤 안내자 빠삐 n 을 고용합니다. 그렇게 빠삐 s 팀 3명과 학자 팀 3명은 터널을 통해 카타콤 새길 입구에 도착하는데. 어릴 적 동생이 동굴에서 죽은 기억이 있는 조지는 끝까지 안 들어가려 했지만 갑자기 들이닥친 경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같이 들어가게 되죠. 그렇게 6명의 던전 탐험이 시작됩니다. 역시 지하는 물이 차는군요. 침수 트라우마인 제 입장에선 유령보다 무서운 침수입니다. 그렇게 어둡고 복잡한 통로를 한참이나 걸어 다니니래. 이들이 가는 길은 일반인들이 다니지 않는 길. 그런 그들도 피해 가는 길이 있었죠. 불길하다고 불리는 그 길을 피해, 미랭은 해골 위를 기어가는 길을 택하는데 벤지가 그만 패닉에 빠져버리고 맙니다. 폐쇄공 포증일까요 그때 통로가 무너지려 하고 겨우 빠져 나온 벤지 카타콤은 위험한 곳이군요. 그런데 이들은 믿을 수 없는 상황에 빠집니다. 카타콤을 잘 아는 빠삐용도 와본 적이 없는 길, 가서는 안 된다는 불길한 통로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어쩔 수 없이 그 통로로 가는 이들. 그 통로엔 빠삐용의 시그니처 낙서와 예전 무너져 내린 건물의 흔적 그리고 조지가 어릴 적 가지고 있던 피아노와 같은 피아노가 있었죠 심지어 같은 건반이 고장난 피아노였습니다 그때 전화를 찾은 스칼렛은 조심스레 받아보는데 그건 자살한 스칼렛의 아버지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나타난 한 남자. 불길한 통로에서 2년 전 사라진 두더지라 불리던 토프라는 친구죠. 이런 곳에서 어떻게 2년이나 살아있었던 거죠? 그는 일행을 어딘가로 안내하는데 빨리 따라가야겠네요. 그가 안내한 곳은 바닥이 보이지 않는 구멍. 스칼렛이 찾는 철학자의 돌이 있는 비밀 방에 도착하면 자신들의 정확한 위치를 특정할 수 있죠. 방에는 분명 나가는 길이 있을 거고요. 일행은 구멍을 내려가 비밀의 방으로 가기로 합니다. 뭔가 벤지만 개고생하는 느낌이 드는 건 저뿐인가요? 그때 터널에 고인 물에 빠진 조지. 그리고 물에 빠지자 소리가 잘안들리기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상한 현상들을 피해 도망친 일행들은 고고학 지식으로 길을 찾아내고 그렇게 숨겨진 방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방에서 그들을 기다린 것은 전혀 썩지 않은 700년 전의 연금술사의 시체 그리고 연금술사들의 좌우명. 스칼렛은 번뜩이는 재치와 행동력으로 또 다른 통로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통로 너머엔 보물이 가득한 방이 기다리고 있었죠. 역시 공포를 이기는 데는 금융치료가 최고입니다. 이들이 터널에 들어온 이후 웃는 모습은 처음 보는 것 같네요. 철학자의 돌도 찾았고 보물도 찾았습니다. 그런데 이 돌이나 보물을 이렇게 막 꺼내도 되는 건가요? 이럴 줄 알았습니다. 무너져버린 천장. 수시는 크게 다치고 안내해주던 두더지 토프는 사라져버렸죠. 비상약과 음식, 물, 전부 돌 밑에 깔려버리고 스칼렛은 수시의 상처에 철학자의 돌을 갈아넣는데 사라져버린 상처. 진짜 철학자의 돌이 맞군요. 자, 이 돌이 신기한 건 알겠는데, 이곳에선 어떻게 나가죠? 그때 천재 스칼렛은 또다시 뭔가를 찾아냅니다. 아래와 위가 같다는 철학자의 알수 없는 문구, 카타콤의 최하층인데, 아래 또 공간이 있군요. 터널 아래는, 나가는 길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아예 지옥문이라고 써 있습니다. 우린 이제 죽었구나를 속으로 외치며 지옥문으로 들어가는 이들. 도착한 방은 보물이 있던 방과 완전히 대칭되는 방. 그리고 사라져 버린 들어온 길. 정확히 대칭된다면 대칭되는 나가는 통로도 있겠죠. 이들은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라졌던 토프 아닌가요? 토프는 수시의 심장을 노립니다. 이미 죽어버린 수시는 철학자의 돌로도 고칠 수 없었습니다. 이들은 계속해서 전진하죠. 길은 왔던 길을 거울로 보듯 완전히 대칭되는데 다른 건 계속 아래로 향한다는 점이죠. 그때, 벤지의 심장을 노리는 누군가. 그렇게 고생만 하던 벤지도 죽고 맙니다. 계속 전진하는 조지 앞에 어릴 적 동굴에서 익사했다던 동생이 나타납니다. 공포감의 헛것을 본 걸까요? 그리고 어디선가 들리는 비명소리 비명소리를 따라간 그들 앞에 나타난 건 불타는 자동차 빠삐용은 뭔가 아는 눈치인데 그렇게 빨려 들어간 빠삐용도 죽고 말죠. 이곳은 정말 지옥인 걸까요? 어느덧 셋만 남은 일행, 그들 앞에 나타난 알수 없는 누군가. 그리고 이 와중에 눈뜬 사람, 공포영화에서 커플 되면 위험한데요. 이들에겐 선택권이 없습니다. 계속 가는 수밖에 없죠. 인간도 아닌 것 같은 누군가를 겨우 지나쳤나 싶던 그때. 벽의 얼굴 조각들이 이들의 심장을 노립니다. 그렇게 조지도 죽어가고 철학자의 돌도 효과가 없군요. 그렇습니다. 이 철학자의 돌은 페이크였던 거죠. 원래 자리로 되돌려 놓는 순간 진짜 철학자의 돌을 찾을 수 있었던 겁니다. 조지를 살리기 위해 돌이 있던 방으로 돌아가는 스칼렛. 그리고 역시 사랑의 힘은 무섭습니다. 이 괴물들은 솔로가 분명하고요. 스칼렛은 그렇게 역주행을 하는데 정체를 알수 없는 그들은 계속 심장을 노리고. 그녀는 결국 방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돌을 되돌려 놓는 데 성공하죠. 철학자의 돌이 된 스칼렛. 그녀는 죄책감을 떨쳐내고 영혼을 바로 잡습니다. 그리고 괴물은 솔로가 맞고요. 그렇게 조지에게 도착한 스칼렛은 그녀 안의 모자이크의 힘으로 조지를 살려냅니다. 도망치던 이들이 다 다른 곳은 깊은 구멍이 있는 막다른 곳. 이들은 모두 죄책감을 씻어내고 영혼을 바로잡은 후 구멍으로 뛰어내리려고 하는데, 잠깐... 그럼 이 툴은 제대의 원한이 맞는 거죠? 벤지는 괜히 죽은 거고요. 커플 싸움에 솔로가 말려들었네요. 이게 바른 길이었나 보군요. 그리고 여기에는 맨홀 뚜껑이 있죠. 일행은 맨홀 뚜껑을 열고 밖을 내다보는데 뒤집혀진 밖의 세상이 있습니다. 야, 닫어, 닫어. 괴물 나오겠다. 그렇게 이들은 카타콤을 빠져나오는데 성공하고 커플이 생기는 배드엔딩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2014년작 카타콤입니다. 철학자의 노를 찾아 들어간 카타콤에서 각 캐릭터들의 죄책감을 찌르는 환각들이 나오죠. 빠삐용에게 가라고 말했던 남자가 불타는 차에 있던 남자입니다. 빠삐용이 불타는 차 사건이랑 뭔가 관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조지는 동생의 죽음에 대해 스칼렛은 아버지의 자살에 대해 죄책감이 있었죠. 토프는 수지랑 사귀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런데, 벤지는요? 분명 제드가 외면한 여자와 그의 아이인데 왜 벤지를 죽였을까요? 그 부분이 좀 어설펐다 싶었죠. 그리고 수수께끼를 풀어가는 방법도 좀 유치하긴 해요. 하지만 킬링타임 영화로선 아주 좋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오락성이 충분하거든요. 공포감도 좋고 볼거리도 많았고요. 영화 주인공이 커플이 되는 순간 솔로 괴물들 따위 한방에 끝내버리는 영화 2014년작 카타콤이었습니다. 여러분 잊으신 거 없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 곰이었습니다.